찬송가 302장이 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깊은 바다보다 깊다. 너고 닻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자곧 가거라, 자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곧 내 노를, 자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만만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꺼져가라.
2절입니다. 외로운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금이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사랑하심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한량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 속에 두 올리브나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참으로 성전을 건축하듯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전도 우리가 잘 닦고 잘 세워가며 하나님 영광 돌리도록 주님 더 충만으로 임하시고 은혜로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복되어라. 예수 이름으로 열리어라. 주님 큰 믿음과 응답 영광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이 복이요, 말씀 충만이 복이요, 기도 충만이 복이오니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그 능력과 은혜로 오늘도 우리 교회와 가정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은총 베푸시며 주님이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스가랴서 4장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1315페이지 스가랴서 4장입니다. 스가랴서 제4장, 스가랴 제4장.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아멘. 지금 환상이 다섯 번째 환상인데요. 이 환상 속에 어때요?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지금 깨운다.
마치 나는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다. 그 모든 것은 뭐예요? 하나님 은혜로 된다. 내가 좀 환상을 봐야지. 내가 무언가 이렇게 봐야지. 그건 바보 같은 짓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는 겁니다. 구약에는 많은 환상이 있고 많은 계시가 있었어요. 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직 오시기 전이고 좌출우돌, 헷갈린다. 좌충우돌, 예, 죄송합니다. 좌충우돌 하기 때문에 이게 복잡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은혜가 나를 살리는 거예요. 오늘 두 감람나무 환상인데요. 두 감람나무는 짧게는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뜻해요. 동시에 궁극적으로 영적으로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세우시고 에클레시아 교회를 세우시잖아요. 베드로야 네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 다음에는 뭐예요? 성령이 기름 부으셔서 교회를 지키신단 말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다윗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렇게 고백하듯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우리가 보호받고 세움받고 역사가 나타남을 믿습니다. 그래서 내 힘이 아니에요. 이 스가랴도 지금 천사가 와서 깨워서 역사가 일어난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 은혜면 살겠나이다. 주님 은혜로 삽니다. 주님 역사하옵소서. 항상 믿음 더욱 주옵소서. 그 은혜로 세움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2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내게 묻되, 천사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스가랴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스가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스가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하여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이렇게 등잔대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등잔대가 있는데 그 등잔대 위에 그릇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 그 그릇이 이렇게 놓여진 곳에 뭐예요? 등잔이 이렇게 있다. 등잔을 놓으려면 받침대가 있어야죠. 그래서 등잔대가 금, 순금, 완전히 정결한 등잔대가 있는데 거기에 등잔을 받치는 이 받침대가 있고 그 위에 기름이 딱 등잔이 있어요. 등잔이 켜져 있는데 그 등잔이 기름이 있어야 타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좌우에 올리브나무, 감람나무가 있어서 그 관이 나와가지고 그 등잔에 기름을 공급하더라. 그 환상을 본 거예요. 그러면 어디 관에서 뭐가 나옵니까? 11절부터 읽어보면 답이 나와요. 11절부터 같이 보세요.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스가랴는 맨날 물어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아멘. 그러니까 좌우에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가 있는 게 뭐예요? 등잔에 이렇게 관이 나와가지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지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12절 다시 읽어보세요. 다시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래서 두 감람나무에서 기름이 흘러나와서 등잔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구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시 앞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4절 같이 읽어볼게요. 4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상징이냐면 순금으로 된 등잔대가 이렇게 있는데 그 위에 받침이 있고 거기에 등잔이 있는데 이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빛을 발한다. 이 하나님의 교회가 빛을 발하고 세워지도록 짧게는 누가 스룹바벨 총독과 유다 귀환민 중에 스룹바벨 총독과 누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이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이 빛을 발하도록 지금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고, 궁극적으로 신약에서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스룹바벨 총독처럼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대제사장 예수님이 오셔서 교회를 세우고 그 교회가 영원히 빛나도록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그 말씀입니다. 6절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내게 천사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는다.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공급하시는 힘과 은혜로 교회가 세워지고 믿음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것 같아요. 성전 건축도 우리가 기도하며 해야지. 하나님은 보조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이 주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꼭 있기 바랍니다. 등산한다고 건강되는 거 아니에요. 등산할 때도 잘못하면요, 저 같은 경우는 날파리가 입에 걸리는 게 아니고 폐 입구에 붙어요. <laughs> 하고 숨 쉬었는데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면은 이 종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영혼에 있는 더러운 것까지 다 내치라고 하는 뜻인가 보다. 해석이 좋죠. 꼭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먹는 것도요, 잘 먹다가 급히 먹다가 살에 들려보세요. 얼마나 어려운가. 그래서 항상 깨닫는 게 뭐예요? 앉고 일어서고 먹고 마시고 내가 계획하고 사는 모든 것에 주님 은혜 없으면 그냥 헛것이 되는 거야. 한순간에 나는 이 도시에서 어마어마한 삶을 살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밤에 내 생명을 내가 도로 찾으리니 네가 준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고백은 항상 뭐예요? 주님, 주님의 이름과 능력으로 됩니다. 주님 권세로 됩니다. 내 힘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 고백이 꼭 있기 원합니다. 7절 같이 읽어볼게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멘. 이 큰 산은 문제예요. 이방 토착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루살렘이 황폐해지자 남겨준 그 아주 데려가 봐야 쓸모없는 사람들, 그런 분들은 다 남긴 거예요. 아무리 포로로 끌려가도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연로하셔서 잘 걷지도 못하는데 그거 데리고 가다가는 천리예요. 포로로 끌고 가도, 아시겠어요? 포로로 끌고 가도 쓸만한 사람 데려간 거예요.
미쳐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아저씨 뭐야 하고 하하하하하 하는데, 아니 죽일 거면 죽이지 뭘로 데려가요, 힘들게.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부족하거나 쓸만하지 않으면 놓고 가고, 짐이 될 것 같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6달, 3달, 10달을 끌고 가서 바벨론의 포로로 놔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분들은 조금 남은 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에. 그런데 그 연약한 분들 외에 누가 치고 들어와요? 바벨론에 있는 소왕국에서 포로됐던 귀족, 왕족들을 잡아다가 이쪽에다 떨어뜨려 놓고, 그 다음에 모압이나 암몬 여기에도 유력한 자들은 다 데려가고 남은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바벨론에서 소왕국들의 왕자 귀족들 데려다가 예루살렘에 뿌려놓으니까 그게 뭐예요? 사마리아 혼혈인들이 생긴 거예요. 많이. 물론 토착민도 있었지만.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토착 이방인들이 생긴 거예요. 그게 바로 성전 건축할 때 자꾸 딴지 거는 모압, 암몬, 또 여러 사람들, 다단, 도단, 아비람, 이 후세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자꾸 방해를 하고 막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성전 건축하는 대적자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오늘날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교회들, 하나님의 교회가 잘못될 때는 우리가 서로 기도하면서 깨워가야죠. 그러나 아무 이유 없이 딴지 걸고 괴롭히다가는 고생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꼭 깨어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아우들한테도 막 교회, 어떤 교회들은 늘 막 큰 소용돌이들이 일어나잖아요. 우리 막내 아우가 다니는 교회가 그런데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너 그런데 섣불리 끼어들지 마. 아이 목사님, 제가 그거 하나는 잘 압니다 하는데 공연히 자꾸 방해하고 하면 좋지 않아요. 어떤 저 보령 쪽에 성주산 밑에 거기에 교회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 권사님 한 분이 목사님을 3번인가 이렇게 내쫓았대요. 그분이 주도적으로. 그런데 하필이면 그분 아드님이 목사님이 되었어요. 아, 그런데 진짜 어려워요. 고생해요. 이런 말할 수가 없어요.
다 된 밥을 누가 깨뜨리냐면 자기가 차요. 그러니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막 합덕에도 계셨었는데 전화가 와요. 그러니까 그분이 뜨거운 마음은 있어요. 무슨 마음이요? 뜨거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11시 이후에 오면은 거기는 유리문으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알루미늄. 그래서 다 보여요. 그러니까 교회 문 열고 들으면 저 복도처럼 있는데 여기가 다 보여. 근데 11시 땡 하면 문 잠그라고 그래. 왜 문 잠그라고 그래요? 늦게 오는 거 꼴보기 싫다고. 근데 장로님이 늦게 오시네. <laughs> 1분 30초. 유력한 권사님들이 늦게 오시네. 그런데 여기서 문 잠궈놓고 그냥 설교하고 있어요. 그 독한 마음이 어디에서 나와요? 엄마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목사님 멱살 붙들고 쫓아내던? 아, 그러니까 성도들이요, 한 60명 모이던 분들이 어떻게 해요? 힘들어하죠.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열심은 있으나 성도들한테 뭘로 나타나요? 그게 막 폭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아니, 다 어떤 분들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이 있지만 영적인 나이는요, 3살일 수도 있어요. 5살일 수도 있어요. 기다려줘야 될 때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목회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저 목사님, 저 권사님, 장로님, 성도님들이 안 되겠네 하면 여기서 굶고 울어야 돼요. 아멘입니까? 금식하고 울어야 돼요. 목사가. 울다가도 안 되면은 하나님, 저 천국 가겠습니다. 안 도와주시면. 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목회자는 뭘로 해야 돼요? 기도로 해야 돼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입으로 하는 분들은 별거 없어요. 기도로 하기 바랍니다. 기도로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여기 합덕에서 마지막으로 갈 때는 이제 수습을 여러 가지로 수습을 해야 되니까 그게 한 이제 그 일이 한 5년 정도 일어나니까 교회가 진짜 어려워졌어요. 한 5년. 그러니까 심방할 때도 미운 독의 마음을 갖고 가니까 어떤 본문만 해요. 네? 아간이 훔치다가 죽은 거. <laughs> 그 다음에 모세 대적하다가 고라자손이 땅에 꺼지는 거. 그런 본문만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합덕에서 저한테 전화가 와요. 목사님, 세상에 봄심방 한다고 하면서 맨 저주 본문만 가지고 와서 후려치는 게 그게 심방입니까? 해서 기도하세요. 저한테 묻지 말고 기도하세요. 권사님, 왜 저한테 그러세요? 그러지 마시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시고 목사님 오른팔이 돼주세요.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냐면 김집사, 박집사 술 먹는 거 아는데 나랑 소주 한잔하고 풀어. 다 떨어져 나갔어요. <laughs> 소주 한잔하고 화끈하게 소주 마시면서 풀자 하였다가 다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서천에 좋은 교회 가셨는데 거기에서 젊은 30대 12가정 같이 나와가지고 서천시내에 개척을 했어요. 개척을 했는데 갑자기 기도원 다닌다고 하다가 불 받았다고 하고 하다가 교단 탈퇴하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되셔서 지금 다시 우리 교단에 들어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고생을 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 아, 왜 저렇게 파란만장하게 항상 고생을 할까 하는데 자기가 밥을 엎어요. 항상 있는 곳에서. 목회자들만 제가 더 잘 알잖아요. 근데 어떤 목회자는 항상 자기가 뒤집어 엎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새벽 기도가 능력이에요. 아멘입니까? 난 물론 한 번도 안 빠졌다 하는 게 아니고요. 내 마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 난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이런 게 아니고, 나는 평생 내가 70년 새벽 기도하리라, 50년 새벽 기도하리라, 그 마음으로. 또 힘들 때 빠질 수도 있고 못 나올 때도 있죠. 그러나 내 마음과 힘은 항상 뭐예요? 내 힘으로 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 은혜 안에서 나는 평생 주님 앞에 하나 자랑할 게 있는데, 내가 70년 새벽기도 인생이요, 50년 새벽기도 인생이요, 나는 기도 인생이요. 그 축복이 우리에게 꼭 넘쳐나길 바라요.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하신다. 7절부터 빨리 읽어보고 결론 내릴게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멘. 스룹바벨 성전 건축하는데 대적자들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버리시고 심판하신다. 그 다음에요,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이제 머릿돌을 내놓는다는 건 성전이 이제 다 건축되어서 마지막 머릿돌을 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그 다음에요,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그 성전 건축 머릿돌 내놓을 때 예루살렘 솔로몬이 7년 지은 성전보다 작고 초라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가 은총, 은총, 하나님 아버지 이 성전에 복을 주시옵소서, 은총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고서 외치고 기도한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이 초라한 것 같아도 내 힘으로 아니에요. 성령으로, 여호와의 영으로 되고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주님이 채워주소서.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길을 갈 때 우리 교회와 가정은 뭐예요? 하나님 은혜로 됩니다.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 고백을 하기 원합니다. 9절 같이 읽어볼게요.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아멘. 이 작은 날의 일이라고 멸시한다는 건 뭐예요? 옛날 예루살렘 성전은 컸는데 아이고 눈곱만하게 지으면서 뭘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라고 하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눈에 보는 것과 달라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영안이 열리기 바랍니다. 어떤 성도들은요 복 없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꼴값을 떠네, 뭐 저거 별일도 아니고 막 혼자 뭐 큰 일인 척 저런, 그러지 마세요. 작은 교회 또 작고 소박한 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게 복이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내 입술로 흐트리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서기 바랍니다. 솔로몬 성전을 봤던 사람들은 아이고 저것도 하나님 성전이라고 진남? 하나님의 은혜 받으실라남? 이렇게 비웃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스가랴서를 통해서 10절 다시 읽어볼게요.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아멘. 스룹바벨 손에 다림줄이 있다는 건 성전이 반드시 건축되고 예루살렘 시가지도 하나님의 복으로 세워져 간다는 걸 나타내고요. 그 모든 일을 누가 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눈이 보고 있다. 그래서 일곱이다. 완전수로 말씀하는 거예요. 11절부터 쭉 읽어볼게요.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온 세상이 보고 그 은혜와 복락을 누리게 될 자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성령이 공급하여 이 세상에 빛이 되고 복이 되게 하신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복과 은혜를 받은 자예요. 오늘 우리의 입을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열어. 내가 돈이 어딨나, 세상에 뭐가 어딨나 하지 말고 주님 앞에 서기 바랍니다. 주님, 주님의 빛으로, 성령의 빛으로 내가 비칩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빛으로 내가 비칩니다. 그 은혜로 세움받아 주님 영광이 되는 성전이 되도록 나를 깨워주옵소서. 그래서 보이는 교회가 있지만 unvisible church, 보이지 않는 교회가 나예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신 성전이에요. 이 성전이 성전되게 하면 오늘도 성령이 기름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세워주셔 역사를 일으킨다. 그러니 반드시 21세기의 교회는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나여 강건할지어다. 나여 치료될지어다. 나여 깨어 주님 앞에 설지어다. 주님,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을 통하여 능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주님 역사 나타내시고 우리 교회 말씀 흥왕 성령 충만으로 구원의 방주 역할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꼭 스가랴서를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빛나는 순금으로 등잔대가 세워지고 거기에서 하나님 역사 나타나듯이 예수 보혈로 정결케 된 순금 등잔대인 우리 속에 성령이 불을 밝히고 기름을 채워주시어서 늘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밝히고 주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